어, 너는 어, 조그만 쥐? 어, 내가 보기엔 평범한 쥐가 아니군. 자네의 애완동물인가? 그래, 그래. 그럼 이 치즈를 보다... 야이! 그 먼 길을 갔다 왔는데 꼴랑 치즈를... 자, 보통 치즈 여덟 개를 어, 획득했다. 아, 평범한 치즈지만 자네 쥐가 아주 좋아하는 거지. 에, 그리고 이건 내 상상인데 혹시 밖에다가 마물과 싸울 때 어, 그 쥐에게 치즈를 주면? 어, 혹시, 혹시 말이야. 에, 어, 내 얘기는 여기까지네. 아무튼 수고했네. 아, 그렇대요. <laughs> 어, 저 쥐가 대신 싸워주나? 어, 그런 건 몰랐는데. 전투가 지겹다고요? 페르소나가? 페르소나 재밌어. 저 솔직히 일주일 쉬었잖아요. 그 아까 전에 방송 시작할 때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는 뭐 없어요. 페르소나 파이브 하고 나서 뭡니까? 현자 타임이 와가지고 <laughs> 아무 게임을 해도 재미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안 했어요. 그런 일로 방송을 쉬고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저는 저는 페르소나 진짜 재밌게 했어요. 어, 뭐야. 리레미트 주문을 어, 배웠다. 리레미트가 뭐였죠? 어, 검스킬 계속 올릴게요. 어, 리레미트가 뭐였냐? 잠시만. 어, 주문. 호이미, 리레미트. 아, 동굴에서 탈출하는 거? 어, 이건 독해제하는 거, 키아리. 자, 요 밑에 바로 동굴 있었죠? 그 동굴 바로 들어가 줍시다. 장인이라기보다 좋아하는 거죠. 어, 늙어서 어, 요즘 젊은 친구들 하는 게임은 못하겠고 액션 게임 같은 건 전 잘 안 맞아서. 네? 포스코에서 일한다고 누가? 아, 백야님 죄송합니다.
음, 요 밑에 동굴이 있지 않았나요? 아까 그 무슨 동굴이라고 그랬어? 폭포의 동굴? 어, 폭포 소리가 나죠? 오케이, 오케이. 이백오십 회차. <laughs> 세상에. 진짜예요? <laughs> 아, 이제서야 도착한 모양이군. 나도 가고 싶지만 미티아가 위험해지면 큰일이 나니 그럴 수도 없다. 아, 수정 탐색은 자네에게 맡기고 나와 미티아는 밖에서 기다리지. 그럼 조심해서 다녀오게나. 어, 갑시다. 첫 던전이네요. 음? 너무 단순한데? 어, 역시 던전 밖이랑은 다른 친구들이 나오네요. 자, 특기 혹시 뭐 있나요? 아, 특기가 없네요. 주문도 호이미밖에 쓸 수 있는 게 없고, 때려. 슈루다 F 전 새턴으로 했어요. 새턴판이 훨씬 재밌습니다. 사실 똑같은 게임이지만 음악이 좋아서. 처음에 플스로 나, 아, 그게 원래 새턴으로 나왔다가 플스로 이식된 거거든요. 어, 플스로 나왔을 때 욕 엄청 먹었어요. 네, 로딩도 빠르고. 아, 동굴의 지도를 입수했다. 네모 버튼으로 지도를 어, 볼 수 있대요. 오케이, 오케이. 자, 왠지 이쪽으로 가면 보물상자가 있을 것. 양쪽 다 가봐야 돼. <laughs> 이럴 땐 양쪽 다 가봐야 직성이 풀리죠. 이거 병이야, 병. 아, 아니요, 플스포는 그 예전 기종 게임 아무것도 안 돼요.
그렇지, 보물상자가 많이 있네. 지금 안 된대요. 네, 몬스터 꼬시는 거 지금 안 된대. 뭐야. 아유, 이놈의 가죽 모자 더럽게 많이 나오네. 약초. 어, 칠월 이십구일 날 일본에서 발매되는 건 일본어판이 나오고요. 나중에 한글판이 나온대요. 저는 일본어판도 하고 한글판도 할 겁니다. 두 개 다 할 거예요. 일본어판 할 때는 제가 스토리 번역은 못 해드릴 듯? 그래도 할 겁니다. 아, 뭐 드래곤 퀘스트 말할 것도 없죠. 뭐 두 말하면 잔소리, 세 말하면 입 아프고요. 자, 어디야? 저쪽에도 보물상자가 있을 것 같아서 가볼게요. 아, 라스트 오브 어스. 라스트 오브 어스는 바이오하자드요? 바이오하자드 글쎄 할지 모르겠네요. 뭐 취향차죠. 아, 양가스는 아주 열심히 춤추고 있네요. 아이고, 저 개인적으로 바이오하자드 시리즈는 별로 안 좋아해서. 그래도 뭐 하자는 분들이 많으면 해야죠. 전 재밌게 했어요. 저는 파이널 판타지 십오도 재밌게 했습니다. 젠장, 보물상자 없네. <clears throat> 후반에 좀 짜증나긴 했지만.
아, 그 프롬프터가 빠바바바바바바바바 뭐 그렇게 했었던 걸로. <clears throat> 그렇죠. 다 뭐 취향이 있는 거고. 어, 던전이 굉장히 심플하죠. 아마 드리고, 드래곤 퀘스트 시리즈는 아마 뭐 거의, 거의 끝날 때까지 아마 복잡한 던전은 아마 안 나올 거야 아마. 해보진 않았어요. 이름만 들어보고. 드퀘 시리즈는 복잡한 던전 없지 않나요? 못 본 것 같은데 한 번도? 아, 드래곤 퀘스트 안 해보셨어요? 뭐 그 일레븐 한글화 되면 해보세요. 그리고 턴제 RPG 좋아하시면 드래곤 퀘스트는 뭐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아, 그리고 젤다는 말씀하지 마세요. 젤다는 내가 태어나서 해본 게임 중에 제일 재밌었어. 이번에 나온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 네. 이번에 닌텐도 스위치로 나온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 진짜 나 태어나서 해본 게임 중에 제일 재밌었어요. 저도 젤다를 그렇게 뭐 젤다 팬도 아니고 요번에 처음 해본 거였거든요. 이래서 사람들이 젤다 젤다 하는구나 싶더라고. 어? 저 뭐야? 야, 너 뭐냐?
어, 이 어르신에게 말을 걸다니. 너 배짱이 두둑한 모양이구나. 아, 아깐 여행상인으로 보이는 녀석이 왔었지만 내 모습을 보자마자 말도 걸어보지 못하고 줄행랑을 쳤지. 그러니까요. 어, 드퀘 빌더즈랑 모든 게 디자인이 그냥 똑같아. 예. 봅시다. 어, 그럼 내 말을 이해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앞으로 가고 싶다면 이 어르신을 이겨야만 한다. 어떠냐? 너에게 그만한 배짱은 있냐? 아, 아, 아 그, 그런가? 너, 너는 분명히 배짱이 있는 것 같다. 그렇다면 실력에도 자신이 있다는 뜻이겠지. 어, 저, 저, 좋아. 어, 그, 그 배짱을 봐서 이번만은 특별히 들여보내주도록 하지. 에, 조심해서 가도록, 가도록 하여라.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어, 저 슬라임은 뭐지? 아마 저런 식으로 나와 있는 애들은 다 꼬실 수 있는 애들일 텐데. 어, 지금은 뭐 꼬실 수가 없기 때문에 다 패스. 어? 뭐야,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가야 보물이 있을까요? 아래로 내려가면 왕이 있을 것 같아.
그렇지, 나 여기가 보물상자일지 알았어. 뭐야? 아, 동검. <clears throat> 네, 내 방송을 봐주세요. <laughs> 방송은 외국 가셔도 봐주시, 봐주세요. 아, 그리고 드래곤 퀘스트 에잇 같은 경우에 어, 목요일 새벽 한 시까지 하고요. 목요일 새벽 한 시까지 하고, 목요일 새벽 한 시부터는 파이널 판타지 십이 리마스터 버전 그거 할게요. 엔딩을 못 보더라도. 그 다음에 파이널 판타지 십이 리마스터 엔딩을 보면 계속 이어서 또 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할게요. 아, 십이 플스로 나왔던 데서 플스투로 나왔던 거에서 또 바뀌었다고요? 그렇진 않을 텐데. 어, 파이널 판타지 십이 자체가, 어, 기존의 파이널 판타지와 시스템이 많이 다른 거 그 얘기하는 거 아닌가요? 응? 약초, 약초. 아, 스토리가 뭔가 판타지 같은 스토리가 아니었어서. 아, 뭐야. 이 앞에 용이 있다고? 네, 고맙습니다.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네, 파이널 판타지 십이 같은 경우엔 어, 주인공 반 같은 경우는 인기가 하나도 없는데, 그 누굽니까? 어, 여주인공인 아쉐나 발프레아가 인기가 훨씬 많, 발프레아가 참 멋있어. 아, 특히 히어로즈요. 히어로즈는 방송한 적은 없어요. 히어로즈는 개인적으로 별로 재미가 없었어서 너무 좀 만들다 만 듯한 느낌이 들어서 별로 재미없더라고요, 저는. 근데 드래곤 퀘스트 빌더즈는 두 번 했어요. <laughs> 빌더즈는 진짜 재밌더라고. 어, 지금 그 보라색으로 오 써진 거 있잖아요. 그게 텐션입니다. 이거 모으기 하면 그게 모아지는 거예요. 그게 아마 이십인가까지 모아지는데 얘부터 잡아야겠다. 텐션 모은 놈. 근데 게임의 완성도가 너무 그 불만족스럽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근데 저도 원, 투 다 하긴 했, 다 엔딩까지 보긴 했는데, 음, 양거스 타격 스킬 올려줍시다. 자, 이제 보스전일 것 같은데? 와, 밖에 비 엄청나게 오나봐요. 지금 소리, 막 무시무시한 소리가 나는데? 뭐야? 네, 수정구를 가져가도록 합시다. 저 경기도요. 으아, 놀랐느냐? 이 몸은 이 폭포의 주인인 자반이다. 자반이야? 자반 고등어입니까? <coughs> 난 긴 세월을 기다려왔다. 네가 어, 대체 몇 번째인지.
이번에야말로 이번에야말로 오로지 이것만 생각하며 십 년 오랜 세월이었다. 그럼 서론은 여기까지만 해두지. 자, 들어라. 솔직하게 대답해야 된다. 네가 이 수정의 주인이냐? 네. 오, 드디어 나타났구나. 이 멍청한 인간. 비명이 절로 나오도록 혼을 내주지. 아, 첫 번째 보스입니다. 자반이 나타났다. 뭐 죽게 하겠어요? 잠깐만. 자, 텐션을 이용해 봅시다. 모으기. 둘 다 모아. 아, 저주를 걸었대. 뭐, 모으고. 아, 저주 걸려서. 잠깐만, 에이치피가 일이야. 아, 저 회복해줘야 되나? 아, 해줘야겠죠? 도구, 약초. 어, 어, 잠깐만. 어, 베타는 그냥 모으고, 도구는 네가 써라. 오십! 공격! 어, 도구, 약초. 어, 이렇게 막 써도 되나? 텐션이 보통이 됐다. 어, 근데 주인공은 아까 저주가 안 걸렸죠. 용사라 그런가? 어, 이렇게 딱 띵 하고 막잖아? 아, 네, 또 모아요. 저 멍청한 양가스. 아, 그 양거스도 어, 그냥 공격하자. 양거스는 모으지 말고 저주에 걸리니까 그냥 공격을 하고요. 죽겠다. 한 번 더 모으고. 도구. 아, 도구 없다. 아, 주문. 호이미. 뭐야, 엠피가 없다. 잠깐, 큰일 났다. 어, 어떡하지?
아, 더 준비를 하고 올 걸 그랬나요? 아, 그냥 때려야겠네. 한 대 맞으면 죽게 생겼잖아 지금. 아, 모르겠다. 아, 그냥 때려. 양고스 때려라. 양고스 때려라. 양고스 때려라. 양고스 때려라. 양고스 때려라. 양고스 때려라. 멍청한 놈. 좋았어. 아직 안 죽었나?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어, 모르겠다. 그냥 때려. 그냥 때려. 오케이. <laughs> 나이스. 어우, 죽을 뻔했네. 아, 쫄깃쫄깃하죠. 이렇게 해야 재밌지. <laughs> 아, 진짜 죽는 줄 알았다. 씨. 자, 근데 집에 어떻게 가죠? <laughs> 집에, 집에 어떻게 가나? 어, 뭐야. 실력 뭐 검사가 됐다. 실력 있는 검사가 됐대요. 어, 드래곤 베기를 익혔다. 드래곤한테 데미지 더 들어가게 하는, 어, 힘의 씨앗을 얻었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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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예전에 입은 머리의 상처가 아파. 모든 게 너 탓이다. 뭐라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 어, 그럼 너는 수정의 원래 주인이 아니잖아. 에, 다 말할 필요 없어. 어, 나의 위대한 공격이 전혀 먹히지 않는 그 체질. 넌 수정을 쓰는 점술가가 아니군. 어, 그러고 보니 두, 어, 물에, 아, 불의 흐름을 타고서, 어, 물의 흐름을 타고서 이런 소문을 들었지. 어, 토로덴이라고 하는 성이 저주로 인해 순식간에 가시덤불에 휩싸였다는. 아, 오직 한 사람의 생존자만을 남기고 말이야. 그 사람은 웬일인지 마부를 태운 마차와 함께 여행을 떠났다는데. 아, 지금 밖에 있는 그 아저씨 얘기하나 본데요? 아, 맞다. 키메라 얻었었는데. 그래도 동굴 밖으로까지 나가야 되잖아. 아, 어떡하지? 어? 주인공이잖아요.
그래, 역시 네가 그 사람이로구만. 그런 네가 어째서 이런 수정을 원하는가 모르겠지만 수정은 너에게 주겠다. 아, 이 몸께 이겼으니까 말이야. 아, 베타는 수정옥을 받았다. 아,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어, 혹시 네가 진짜 수정의 주인을 만나게 되면 전해다오. 함부로 폭포에 물건 버리지 말라고 말이야. 아, 아, 함부로 버린 거였어? 잘 가거라. 으, 아파 아파. 예전에 입은 머리에 상처가 아파. 아, 뭐 그렇대요. 잠깐 집에 어떻게 가. 팔 남고 육 남았어. 어, 키메라의 날개라는 어, 귀한 아이템이 있는데 그거를 여기서 쓰면 안 돼요. 하늘로 날아가거든요. 이렇게 위에 막혀있는 곳은 머리 부딪혀서 못 갑니다. 아유, 잠깐만. 아, 그래 그래. 춤이나 추자. 아, 양거스 저거 지금, 아, 아니구나. 아이고 아이고. 어, 돈은 육백 원이나 모였어. 잠깐, 일단, 일단 세이브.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얍삽이 좀 쓸게요. 아, 씨. 자, 이거 아니잖아.